국내 이티에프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중심엔 아직 passive 이티에프, 즉 단순히 지수를 따라가는 상품들이 자리 잡고 있죠. 하지만 이제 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. 바로 액티브 이티에프, 운용사가 직접 전략을 세워 시장을 능동적으로 공략하는 상품이 그 주인공입니다. 문제는 국내 액티브 이티에프의 대부분이 주식이 아니라 채권형이라는 겁니다. 반면 해외 시장에서는 주식형이 육십 퍼센트를 넘습니다. 왜 우리는 다를까요? 전문가들은 이렇게 지적합니다. 규제가 너무 많고 운용사들이 자유롭게 전략을 펼치기 어렵다. 실제로 액티브 이티에프는 추종지수와의 상관계수를 일정 수준 유지해야 하는데 이 제약 때문에 공격적인 운용이나 종목 비중 조정이 쉽지 않습니다. 결국 진짜 액티브답게 움직이지 못하는 거죠. 하지만 시장은 변하고 있습니다. 액티브 이티에프 자산은 오 년 만에 이조 원에서 칠십조 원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. 투자자들은 더 이상 단순히 시장을 따라가는 상품보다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고 트렌드를 반영하는 이티에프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. 이제 필요한 건 규제 완화와 혁신입니다. 상품 설계에 자유를 주고 상장 절차를 간소화해야 합니다. 복잡하고 위험한 이티에프는 철저히 심사하되 일반적인 구조의 이티에프는 신속하게 출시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줘야 하죠. 액티브 이티에프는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시장과 함께 움직이는 생물입니다. 자산운용사들이 진짜 운용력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마련된다면 지금의 이티에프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될 겁니다. 결국 앞으로의 승자는 지수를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시장을 이끄는 자가 될 것입니다.